농구하는 천재 시인의 유튜브입니다. 어, 이 갈매기처럼 우리네 인생이 하늘 높이 날아오르길 희망하면서 어, 가로세로 같은 시와 그림 행시를 어, 만들어 보았습니다. 먼저 가로세로 같은 시를 어, 살펴보겠습니다. 날아라 인생이여. 어, 시제가 끝에 들어 있습니다. 일명 가군형 가로세로 같은 시가 되겠습니다. 가로 먼저 읽어보겠습니다. 산내내 밝은 새날, 내 인생 은총 같아, 내 생명 한참이라, 밝은 한생 신비인, 은총 참신한 상생, 새같이 비상함이 날아라 인생이여. 세로로 살펴보겠습니다. 산내내 밝은 새날, 내 인생 은총 같아, 내 생명 한참이라, 밝은 한생 신비인, 은총 참신한 상생, 새같이 비상함이 날아라 인생이여. 이젠 그림 행시를 어, 살펴보겠습니다. 그림 앞에 어, 더 높이 날기 위한 도전에 오늘의 영광이 들어있습니다. 처음부터 읊어보겠습니다. 더 높이, 이 세상 날고픈 기발한 도전 속에서 이 없이 날아올라 한계를 무너뜨리며 도력을 얻은 듯이 전선의 편승에 에너지를 아끼며 오대양을 돌고 도는 늘어진 행렬을 보면 의아심을 갖기보단 영예로운 비상에 숙연하도다. 강대 무변한 창공의 주인공이여, 이내 꿈을 실어다오.